우리가 이제 이 상관, 상관격에서 어, 뭐야, 토금, 금수, 목, 수, 수목, 목화 이렇게 하고 토금, 토, 화토, 화토가 있다고 그랬죠? 화토인데 실질적으로 화토는 안 써먹고 요 네 개만 써먹는다고 그랬잖아. 그래서 지금 뭐 했어? 수목 상관격 공부했죠? 어, 그러니까 이제 목화 상관격이다. 자, 이 목화, 목, 목화 상관격, 상관격에서는 무조건 뭐를 봐야 돼? 인성을 봐야 돼, 인성. 목화 상관격에서는 인성을 봐야 돼. 인성을 봐야 이게 귀격이 되는 거야. 사실은 저 이게 이 상관격에서 관성이 좋을 때 인성은 안 좋은 거고, 인성이 좋을 때는 관성이 안 좋은 거야. 근데 무조건 이게 안 좋게 나오는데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야. 무조건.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니고, 이 안 좋은 인성이나 관이, 인성이나 관이 식상이나 식상하고 문제가 없으면 괜찮아. 관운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목화삼각격에는 인성운이 좋고 관성은 안 좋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관성이 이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 관계없어. 예를 들어서 관인쌍생이 됐다. 관인쌍생으로 되면은 이때는 좋은 거죠. 오히려. 관도 좋아지는 거야. 그래서 왜? 관이 인을 생해가지고 인성이 완해지잖아. 그래서 관성이 와서 식상을 깨버린다든가 그러면 안 좋지. 그러나 식, 이 상관격이나 상관격이나 식신생재격에는 식상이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그리고 관이 와서 식상을 깨버리면 그때는 관이 안 좋은 거야. 근데 식상하고 관계가 없어. 그럼 괜찮아. 그럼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나쁜 건 아니야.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돼. 자, 사례를 한번 봅시다. 이 사주는 사실 딱 보면은 아주 그냥 그 뭐 볼 필요도 없는 사주야. 딱 보면 뭐냐면 이게 식상이 왕하잖아. 그렇죠? 이 사주에 이렇게 식상이 왕한 사람들은 일단 뭐라고 그랬어? 머리가 팽팽 도는 사람이야. 어? 머리 좋아, 공부 잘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어.
공부를 안 했더라도 머리가 천재인 사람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식상이 있는 사람들은 일단 사주가 좋은 거야. 이런 사람들은 하나 가르쳐주면 열을 알아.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다재다능해. 다재다능해. 공부 안 해도 공부 잘해. <laughs> 그러니까 뭐야, 공부하는데 지치니까 뭐야, 뭐 기타도 치고 뭐 운동도 하고 뭐 자기 취미생활을 많이 하지. 그래서 어, 특히 이 천간에 식상이 뜬 사람들이 머리가 잘 도는 거야. 그런데다가 요거는 뭐야, 요거 상관이잖아, 상관. 상관. 이 식신보다는 이 상관이 더 머리가 팽팽 도는 거야. 머리가 팽팽 돌다 보니까 뭐가 없어? 싸가지가 없는 말을 잘해. 어? 이 싸가지 없는 말 잘해. 그래서 이 여자는 좀 싸가지는 없어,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어, 머리는 잘 돌아가고 하는데 싸가지는 좀 없어, 이렇게 딱 보는 거야. 근데 이제 식상이 막 깨지잖아. 그러면 잘못되면 이, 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주에 식상이 깨진 사람들은 똑똑하긴 똑똑한데 정신적으로 자꾸 문제가 생겨. 그래서 좀 상대하기가 어려워, 그런 사람들은. 사주 보러 오더라도 식상이 망한 사람인데 깨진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어지간하면 자꾸만 꼬치꼬치 막 캐물고 늘어지잖아. 그러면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또 그 그냥 또 틈만 나면 또 물어봐, 틈만 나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귀찮아가지고 그 뭐 일 년 후에도 또 물어보고 막 이래. 그 식상이 깨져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야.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얼른 돌려주는 게 좋아, 돈. <laughs> 됐습니다. 그냥 가라고. 그러는 게 낫지. 하여튼 골치 아파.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은 깨지진 않았죠? 괜찮아. 그리고 이게 식상 플러스 인성인데 특